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새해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의 아쉬움은 뒤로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동해안 먼바다에 특보 내려져 있습니다. 금일 오후에서 밤사이 해제되겠습니다. 거친 해황 보였던 전날과 달리 바다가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포항과 속초의 해황이 거칠어 주의하셔야겠고요. 서해안 지역에서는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푸른 뱀의 해를 알리는 새해 첫 해가 해운대 앞바다에 떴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날도 맑아서 일출 보기 좋겠는데요. 해황도 평온하니 기분 좋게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반면 잔뜩 흐린 인천의 모습입니다. 오후부터 맑아지겠으니 참고하시고요. 해황은 해상활동에 무리 없겠습니다. 울릉 사동항 보겠습니다. 깨끗한 하늘에 먼 거리 시야 확보도 가능하겠습니다. 연안의 해황은 무난하겠지만 먼바다로 갈수록 파고 높아질 수 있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조석 정보입니다. 제주에서는 오전 열한 시 오십팔 분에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게 차올랐다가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에 팔십삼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습니다. 다섯 시간이 지난 후인 오후 열한 시 이십구 분에 이백칠 센티미터로 다시 한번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여수 해만에서는 오후 시간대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발생 시각은 오후 두 시 삼십 분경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경이 되겠고요. 세기는 각각 영 점 구 노트와 영 점 육 노트, 유향은 남남동쪽과 북북서쪽으로 반대가 되겠습니다. 해군 작전사령부에서는 서해안 격렬비열도 인근 해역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훈련 일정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